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제이에스 리무진 본사 전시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이에스 리무진은 카니발을 전문으로 개조하는 특장 업체이며 국토부 승인까지 받은 제조 기업입니다. 그리고 스틸 구조 하이루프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고 조달청 등록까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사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 다양한 카니발 리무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제가 직접 시승까지 해볼 예정이니까요. 제이에스 리무진 카니발에 대한 자세한 정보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함께 제이에스 리무진 본사 전시장으로 가보시죠. 네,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고 계신 이곳이 제이에스 리무진 본사 이천 전시장입니다. 제이에스 리무진은 이천 전시장도 있고요, 서초 전시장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곳에 전시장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 제 뒤에는 정말로 럭셔리한 카니발들 네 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제이에스 리무진은 총 네 가지 트림의 카니발 리무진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제일 안쪽부터 프라임, 디아망, 서밋, 그리고 사 인승 최상위 모델 에어포스 원까지 최근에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실내는 얼마나 고급스러울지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저는 특히나 이 사 인승 에어포스 원, 이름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포스를 가지고 있는 이 에어포스 원에 대한 기대가 정말 큽니다. 그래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 용도로도 사용을 하시지만 뭐 차박이나 캠핑, 의전용 정말로 다양한 분야로 사용되는 모델이 바로 이 카니발인데요. 그런 카니발을 더욱더 멋지게, 더욱더 고급스럽게, 더욱더 활용도 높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제이에스 리무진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함께 프라임, 디아망, 서밋, 에어포스 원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그렇다면 먼저 가장 기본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 프라임 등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body kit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된 부분이 조금 더 공격적이고 와이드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순정 카니발과는 차별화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익스테리어에서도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마치 만소리 키트처럼 휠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휠 캡 부분을 보면 휠 캡에도 이렇게 제이에스라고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모두 다 신경을 썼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이 차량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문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엘이디까지 나오게 됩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지금 보면 제 손바닥 한 면 정도 되는 상당히 넓은 면적의 전동 사이드 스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에도 trimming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이 순정 핸들이 아니라 이렇게 커스터마이징 되어 있는 핸들 디자인이라고 보면 되고, 일 열 시트의 디자인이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로 달라졌다라는 부분, 그리고 여기 왼쪽 버튼 유도를 보게 되면 램프와 관련된, 라이트와 관련된 버튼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프라임은 이 열 좌석이 또 메인이기 때문에 이 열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좌석을 열어도 전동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여기 door scuff, door scuff에도 제이에스 리무진이라고 이렇게 각인되어 있고 엘이디까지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소 요소 각각 신경을 써놨다, 디테일에도 신경을 쓴 것이 제이에스 리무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플로어 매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그냥 플로어 매트가 아니라 이렇게 이런 곳까지도 다 마감 처리를 해놨다 라는 부분들이 있고, 시트를 한번 볼게요. 시트 구조를 보면 일단 기본 카니발과는 확실히 차별화가 되는 시트고, 가죽은 기본적으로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됩니다. 이 시트 컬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모두 다 소비자 입맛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요. 요거는 예시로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왼쪽을 보게 되면 뭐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등받이 각도 조절, 이런 부분들, 버튼류들의 디자인도 상당히 독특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특이한 부분은 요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요 시트를 회전해서 뒷좌석 승객과 이렇게 마주보고 주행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세울 때는 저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요 레버를 이렇게 당겨 주셔서 돌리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아이가 있다 하면 카시트를 이렇게 싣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딱 고정시켜도 되고 엄청 편하게 돼 있죠. 다시 이렇게 풀어가지고 돌려주시면 이렇게 딱 뒷좌석이랑 마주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수동이라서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전동도 써보긴 했거든요. 전동도 조작해봤는데 수동이 조금 더 견고하고 그래서 저는 수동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각각의 장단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라임 등급 같은 경우에는 디아망이나 서밋에 비해서 이 시트의 폭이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있는 통로 부분에 공간이 조금 더 확보가 된다는 부분인데, 그래서 이 열에서 삼 열로 넘어갈 때나 삼 열에서 이 열로 나올 때 조금 더 넓은 공간이 제공이 된다라는 것도 시트 폭이 좁지만 시트 폭이 좁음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이에요. 오, 지금 시트는 되게 폭신한 느낌입니다. 되게 이렇게 짱짱한 게 아니라 딱 앉으면 몸을 쫙 감싸주는 그러한 쿠션감을 가지고 있어요. 오, 어디까지 눕혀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등받이가 어디까지 눕혀지는지 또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쿠션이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네. 엄청 눕혀지는데? 제가 앵글에서 사라지겠는데요? <laughs> 어, 거의 일자로 눕혀지네. 어, 여기서 그냥 완전히 눕, 눕는데요. 그냥 완전히 일자가 돼요. 오, 이 정도면은 이거 시트를 좀 앞으로 빼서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자세가 희한한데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거의 그냥 한 백칠십 도? 백팔십 도까지 이렇게 누운 것 같아요. 그냥 완전히 이게 침대처럼 완전히 누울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차박을 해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근데 이렇게 너무 누우면 생각보다 좀 불편하더라고요, 주행할 때. 그래서 한 요 정도?
이 정도만 이렇게 누워도 어, 상당히 편안한 그런 포지션입니다. 이번엔 프라임 등급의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칠 인승이기 때문에 여기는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시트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뒤쪽에서도 전동으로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앞뒤로 조작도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 있는 삼 열에 있는 센터 armrest를 통해서도 등받이 각도 조절, 앞뒤 슬라이딩까지 모두 다 전동으로 조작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을 보게 되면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를 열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공간이 비어 있고 지금 이것도 이렇게 고정이 돼요. 이렇게 떨어지는 힘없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이렇게 딱 고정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밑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뻥 뚫려 있음으로 인해서 이점은 일단 골프백을 세로로 실을 수 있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로로도 골프백이 실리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수납 공간을 이렇게 오픈하게 되면 골프백까지 세로로 실을 수 있다는 것이 또 장점이에요. 그래서 골프백은 세로로 네 개까지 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명이서 골프 여행을 가실 때 정말 편하고 적재 용량 넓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프라임 등급 다음으로는 디아망이라는 중간 등급이 있습니다. 프라임 등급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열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이 모델은 따로 여기 있는 trimming, 핸들 trimming이 적용되진 않은 모델입니다. 그냥 순정 카니발 핸들과 동일한 모델이고요. 그래서 핸들 가죽 trimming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는 이 디자인이고, 적용했을 때는 좀 전에 보셨던 프라임 등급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열은 여기 있는 가죽 시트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헤드레스트 디자인이 완전히 다르죠. 좀 전에 보셨던 프라임 등급과는 헤드레스트 디자인부터 여기 있는 가죽의 패턴이라든지 소재 그리고 쿠션감에서 차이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프라임 등급이 브이아이피 시트였다면 이 디아망부터는 브이브이아이피 시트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 가죽의 크기라든지 너비, 소재, 쿠션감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어요. 이 시트의 면적이 조금 더 넓죠. 그래서 좀 체격이 크신 분들은 프라임 등급보다는 디아망 등급부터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넓어짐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통로 부분이 조금 좁아졌기 때문에 뭐 삼 열의 아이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 원하신다 하시면 프라임 등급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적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레그 서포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체감 있게끔 되어 있죠. 그리고 디아망 트림의 특징은 여기 이렇게 밀면 팔걸이가 밀립니다. 그리고 이 버튼이 있거든요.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전동으로 모니터가 올라옵니다. 마치 신형 칠 시리즈처럼 이렇게 지금 팔이 닿는 부분에서 모니터를 올리고 내리고 전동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는 마치 신형 S클래스처럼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데, 이렇게 앞뒤로 조절하고 등받이 각도 조절, 열선 통풍 시트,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고, 그리고 아까 프라임 등급도 회전 시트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디아망 트림부터는 이제 전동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아까 프라임은 수동으로 회전을 했는데 디아망이랑 서밋 트림은 전동으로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시트를 좀 세우고 앞으로 빼서 회전할 수 있는 좀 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끝에 부분 버튼을 눌러서 락을 해제시켜 주시고, 네, 이렇게 팔걸이 다시 앞으로 밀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제 뒷좌석과 이렇게 마주보고 이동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회전까지도 가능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원상복귀할 때는 아까 락 푸는 버튼 눌러서 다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시트가 벤츠 S클래스 느낌이 많이 납니다. 여기 있는 조작 버튼류들도 그렇고, 오, 컬러도 그렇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에스 삼오공 디랑 많이 닮아 있어요. 이렇게 앉으면 어, 확실히 프라임 등급보다는 시트가 좀 더 넓어요. 확실히 좀 팔을 좀 더 벌릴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눕혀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시트가 좀 더 두꺼워요. 그래서 여기까지밖에 안 됩니다. 아까 프라임 등급이 시트는 훨씬 더 거의 백팔십 도까지 눕혀졌고, 요거는 한 백육십 도? 백칠십 도 정도, 요게 가장 눕힌 거거든요. 그래서 시트는 확실히 디아망 등급이 더 편하게 느껴지네요, 직접 앉아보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이렇게 전동으로 올라오죠. 그래서 여기서 뭐 마사지도 조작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있어요. 이 반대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와 A타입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 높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디아망 등급의 트렁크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고 앞쪽에서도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아망 트림부터는 삼 열에도 열선, 통풍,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여기 밑에도 소재가 좀 달라졌죠. 소재가 좀 달라졌고 여긴 똑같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밑에 공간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골프백도 네 개를 세로로 수납할 수 있다. 이거 보시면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이게 좀 얇다 보면은 주행하다가 요철이나 이런 걸 만나면 이게 덜컹덜컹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꾹 누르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 소음과 뭐 이런 부분에서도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시승하면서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 등급, 서밋 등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밋 등급은 사실상 칠 인승에서는 가장 최상위 모델입니다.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에도 body kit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외관에서는 큰 차이는 없고요. 휠 디자인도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전동 사이드 스텝 적용되어 있고 핸들 디자인도 따로 trimming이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 카니발 핸들 디자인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일 열 시트에서는 디아망 등급과 같은 헤드레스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시트 디자인이 좀 달라졌습니다. 확실히 시트에서 큰 차이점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 열이 디아망과 가장 큰 차이점이죠. 이 열 시트가 훨씬 더 지금 보시다시피 구조도 좀 특이해졌고 앉았을 때 착좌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디아망 트림과는 차별화를 가지고 있죠. 조금 더 고급스럽고 여기 안쪽에 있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포켓까지, 그래서 휴대폰을 넣으면 바로 충전이 되게끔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지금 가죽 trimming이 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상단, 중단, 하단까지. 지금 운전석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운전석도 상중 하단 모두 다 가죽으로 이렇게 덮여져 있어요. 그래서 디아망 트림은 이건 옵션으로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서밋 트림은 이런 부분들을 모두 다 가죽으로 넣었다라는 것이 특징이고, 그리고 서밋은 기본적으로 여기 탁자가 네, 적용이 되어 있어요. 따로 이건 옵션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 그래서 업무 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다면 테이블이 상당히 또 필요로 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뒤에서 뭘 먹거나 했을 때 또 이런 테이블이 필요하죠. 이거 탔을 때 냄새부터가 달라요. 가죽 냄새부터가 좀 다르고, 어, 시트는 디아망이랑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뭐 큰 차이는 아닌데 제가 다리를 벌렸을 때 좀 더 넓게 벌릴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서밋 등급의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밋 등급은 확실히 좀 다르죠. 앞서 봤던 트렁크들과 지금 보시면 어? 육 인승 구조인가 싶을 정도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armrest를 지금 내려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armrest를 올리면 이제 칠 인승, armrest를 내리면 마치 육 인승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프라이빗하게 삼 열을 즐길 수 있다는 거고요. 삼 열에 마찬가지로 열선 통풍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여기는 독립적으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게끔 되어 있어요. 여기는 왼쪽 조절할 수 있고 여기는 오른쪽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아까는 이렇게 하나로 합쳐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독립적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대망의 에어포스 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된 신제품인데요. 사 인승 모델입니다. 지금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이건 wrapping이고 에어포스 원을 선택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투톤 wrapping까지도 제공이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휠 보세요. 휠이 마치 롤스로이스처럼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데 휠이 무려 이십이 인치 휠입니다. 그래서 휠만 커지면 당연히 승차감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서스펜션까지 네오테크 제품이 기본으로 탑재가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다른 트림들은 서스펜션을 바꾸진 않지만 이 에어포스 원 같은 경우에는 승차감을 더욱더 개선하기 위해서 서스펜션까지 바꿔서 출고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면 이 코치라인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 롤스로이스에서 영감을 많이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또 롤스로이스스러운 부분이 여기에 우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짠 하고 나옵니다. 그런데 우산이 보면 지금 제이에스라고 이렇게 로고도 각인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나 허투루 만드는 <laughs> 그런 게 없습니다. 다 보면은 진짜 제대로 만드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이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다. 그리고 이렇게 인테리어 보잖아요. 사 인승 딱 두 시트밖에 없습니다. 기아 카니발 순정에도 사 인승이 있잖아요. 근데 순정 사 인승이랑은 완전히 그 화려함이나 그 내부 고급스러운 부분에서 비교가 불가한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사실 순정으로 타게 되면 아, 좀 뭔가 심심한데 생각보다 고급스럽지 않네라는 느낌이 들게 되는데, 제이에스 리무진을 통해서 사 인승을 보시면 이러한 지금 고급감과 화려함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마치 바디프렌드처럼 시트가 바디프렌드를 이렇게 두 개 갖다 놓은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특징은 여기 헤드레스트까지 위아래 앞뒤 이렇게 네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아, 여기는 그리고 실제 원목을 사용했다라고 해요. 실제 우드를 이렇게 사용했다라고 하니까 뭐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여기 플로어 여기도 고급스러운데 매트까지 깔아놔가지고 진짜 거실 같습니다. 저렇게 네, 다리를 받칠 수 있는 쿠션까지 있으니까 이 공간이 진짜 넓어요. 와, 앞좌석 공간이 엄청 넓으니까 와, 다리를 다 뻗어도 앞에 안 닿고, 와, 이거 진짜 비행기 비즈니스 클래스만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열면은 여기도 수납할 수 있어요. 포트도 있고 무선 충전 패드가 여기도 있고 요 앞에도 있고, 여기는 냉온 컵홀더까지 제공됩니다. 요 티비와이 위치가 딱 에어포스 원, 요 사 인승을 딱 타니까 딱 맞네요. 아까는 살짝 가까운 느낌이 있긴 했는데, 아, 요 거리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테이블에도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와, 이 정도면은 이동간에 피로가 거의 쌓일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여기서 그냥 이 클로징 하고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편하네요 진짜. 그리고 제이에스 리무진 카니발만의 특징은 엘티오 고출력 배터리를 옵션으로 선택해서 탑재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 트렁크 밑에 부분에 엘티오 고출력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이게 기본 적용은 아니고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추가할 수 있는데, 어떤 기능이 제공이 되냐면, 일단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이 버튼 눌러보면 여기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적으로 A타입 포트 두 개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보세요. 짠 하고 이백이십 볼트가 나옵니다. 엄청 신기하죠? 여기서 이제 전력을 끌어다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로 보면 마치 브이투엘과 같은 그런 기능인데, 요 출력이 제가 앞서 고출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대 사천 와트까지 출력을 끌어다 쓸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 구백에서 천 와트 정도 쓰거든요. 그런데 사천 와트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 보니까 뭐 전자레인지, 헤어드라이기는 물론이고, 뭐 우리가 카니발로 차박이나 캠핑을 가게 되면 요즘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을 많이 쓰잖아요. 그런 것까지도 이제 시동을 걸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엘티오 고출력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제이에스 리무진에서 독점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를 사용하시려면 제이에스 리무진에서 카니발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제가 직접 이 서밋 등급의 차량을 시승해 보면서 여러분들께 시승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도 간단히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시승해보는 이유는 뭐 시승기를 전달드리기보다는 보통 이렇게 카니발 개조하게 되면 뭐 잡소리에 대한 스트레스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직접 타보고 이건 말씀드려야겠다라고 해서 제가 시승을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이에스 리무진 카니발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 바로 에이스뷰라는 기능입니다. 우리가 뭐 bird view, 서라운드 카메라, 삼백육십 도 카메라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후진할 때, 주차할 때를 위해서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속도를 어느 정도 내게 되면 뭐 브랜드마다 조금씩 다른데 어떤 브랜드는 시속 십오 킬로미터, 어떤 브랜드는 뭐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를 넘어가게 되면 자동으로 서라운드 카메라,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꺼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 에이스뷰는 속도를 아무리 높이더라도 계속 켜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주행을 하면서 체크해 봤는데 지금은 정차했지만 잠시에 속도를 냈을 때도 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가 꺼지지 않습니다. 속도를 좀 더 내볼게요. 지금 속도 오십 킬로미터 넘겼어요. 속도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에서도 에이스뷰가 잘 작동됩니다. 꺼지지 않고 이렇게 속도를 높였음에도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뭐 방지턱을 넘을 때라든지 이렇게 고속으로 주행할 때 뭐 신경 쓰이는 잡소리라든지 이런 건 크게 와닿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제이에스 리무진 본사 전시장에 와서 직접 제이에스 리무진 카니발들을 직접 보기도 하고 앉아도 보고 이렇게 시승까지 해봤는데, 일단 제이에스 리무진이 갖고 있는 특징은 기술력입니다. 첫 번째 기술력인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일단 국토부 승인을 받았습니다. 국토부 승인을 받았고 스틸 구조 하이루프의 특허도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달청 등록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달청 등록이 되어 있을 때는 뭐 정부 기관이라든지 공공기관에서 구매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 제이에스 리무진에서 디젤 지게차를 전동화로 바꾸는 사업까지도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 분야를 봤을 때 기술력이 뒷받침되어 있는 그런 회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카니발을 구입하는 게 일단 커스터마이징 된 나만의 카니발, 좀 더 고급스럽고 화려한 카니발을 만들기 위해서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옵션 제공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뭐 시트의 컬러, 소재, 그리고 고급감, 이런 쿠션 부분도 최근 높아진 소비자들의 안목을 모두 다 맞출 정도로 충분히 높은 퀄리티의 카니발을 만들고 있고, 뭐 엘티오 배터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제이에스 리무진에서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을 사용할 때도 해당 배터리를 통해서 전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다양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카니발과 큰 차이점은 출고가 상당히 빠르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니발 혹은 카니발 리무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제이에스 리무진도 꼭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시장은 이천과 서초에도 있으니까요. 언제든 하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하셔서 전시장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이에스 리무진에 대한 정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